안녕하십니까. 운동처방론 2조 동호지팀입니다. 저는 허리 근력 운동을 담당하게 된 사회체육전공 21학번 김동희입니다.
사회체육전공 23학번 이지우입니다.
오늘 저희가 진행해볼 운동은 첫 번째, 앉아서 허리 굽혔다 펴기 운동입니다. 이때 사용하게 될 운동 부위는 척추 기립근입니다. 그럼 지금부터 운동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첫 번째로 앉아서 허리 굽혔다 펴기 운동을 진행해볼 건데요. 먼저 자세는 첫 번째, 편한 자세로 의자에 앉아줍니다. 정자세로 의자를 앉은 후에 시선은 정면을 바라보고 두 번째 동작, 어깨를 말며 천천히 허리를 굽혀줍니다. 세 번째, 다시 처음 단계인 허리를 세우며 정자세로 있는 자세를 반복해줍니다. 이렇게 되면 첫 번째 동작이 완료가 됩니다. 이걸 세 번 연속해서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운동을 진행하실 때 주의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허리를 굽힐 때 과도하게 허리를 굽혀서 진행하지 않습니다. 이상입니다. 두 번째 운동입니다. 저희가 진행하게 될 허리 강화 운동 두 번째 운동은 몸통 들어올리기 운동입니다. 이때 운동에서 사용하게 될 운동 부위는 대둔근과 대요근입니다. 그럼 지금부터 두 번째 운동, 몸통 들어올리기 운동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천장을 바라보고 누워줍니다. 이때 무릎을 세운 상태로 누워주며 손은 골반 옆에 놓은 상태로 유지해줍니다. 두 번째는 처음에 시작 자세를 유지한 상태로 엉덩이를 들어 올려줍니다. 세 번째 동작입니다. 엉덩이를 다시 처음 상태로 내려줍니다. 이때 주의해야 될 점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 동작을 진행하실 경우 엉덩이를 들어 올릴 때 골반이 틀어져서 올라가지 않도록 주의하시면서 운동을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럼 세 번 반복 동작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으로 몸통 들어올리기 운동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